오, 고라니 쫓아가. 고라니. 고라니 쫓고 있어요, 산들이가. 고라니. 와, 와, 고라니 쫓고 있는 산들이. 고라니. 오, 오, 고라니. 고라니 쫓고 있어요. 산들이 고라니 쫓고 있어. 와, 고라니도 엄청 커. 고라니. 와, 와, 고라니 쫓고 있는 산들이. 고라니. 고라니 잡아놨네요. 산들이가 잡은 고라니네. 어우, 여기서 잡은 거야, 산들이가. 아까 그 고라니야. 이거 나 치워야 되겠네. 고라니를 이렇게 잡아놨어. 잠깐만요. 여기, 여기서는, 잠깐. 뭐 자기네가 사냥한 걸 어떻게 해, 야생에서. 어. 산들아!